자, 다음에 종합위험 비가림과수 손해보장 방식입니다. 비가림과수 손해보장 방식은 3개, 참다래, 대추, 포도라 그랬죠. 참다래, 대추, 포도. 그래서 비가림 과수 손해위험 보장 기본은 포도, 참다래, 대추, 그리고 거기에 비가림 시설까지 들어가야 돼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일단 책은 그렇게 돼 있으니까 놔두시고, 자, 똑같습니다. 보험금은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 부담 비율이고, 피해율은 평수 미평 똑같아요. 자, 근데 그 밑에 보니까 비가림 위험 보장 해갖고 괄호 열고 선택이라고만 돼 있는데, 그러면 자연재해 조수에는 어디가 없죠, 체계가. 그래서 거기를 비가림 시설 보장 그래가지고 화재 위험 보장은 특약이라고 바꿔주시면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적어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자, 자연재해 조수에는 보장을 해주는 거고, 화재 위험 보장은 자, 계약자가 선택해서 가입하든가 말든가 둘 중에 하나 하는 것이고, 자, 비가림 시설 보험금은 어떻게 구하느냐? 자, 다른 작물들은 전부 가피자인데 시설 보험금은 손해액 마이너스, 자, 시설은 작은 거, 어떤 것 중에 작은 거? 손해액에서 자기 부담금을 뺀 거하고 보험가입 금액하고 둘 중에 작은 금액으로 지급을 해주는 게 보험금입니다. 예를 들어서 보험가입 금액이 1,000만 원이고 손해액에서 자기 부담금을 뺀 돈이 700만 원이다. 그러면 얘 보험금은 얼마? 700만 원이란 이야기야. 700만 원. 그러면 손해액은 나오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자기 부담금을 어떻게 구하느냐? 우리가 이걸 따져봐야 되겠죠. 자, 비가림 시설의 자기부담금. 자기부담금은 자, 손해액의 10%에 해당되는 금액 중 최저 30만 원에서 최고 100만 원 사이에 해당하는 금액 그랬죠. 기억하시죠?
자, 비가림 시설의 자기부담금은 손해액의 10%에 해당하는 금액 중 최저 30만 원에서 최고 100만 원을 한도로 계산한다 그랬어요. 자, 예를 들어서 손해액이 250만 원이다. 자기부담금이 얼마일까요? 얘의 10%는 25만 원인데 최저 30만 원을 상정하라 그랬죠. 그러면 얘는 30만 원이 될 것이고 손해액이 1300만 원이다. 얘의 자기부담금은 얼마? 100만 원. 왜? 얘의 10%는 130만 원인데 최고를 100만 원까지만 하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자, 이게 자기부담금이고 이것은 피복재하고 구조체가 한꺼번에 사고가 났을 때 이 금액을 적용을 하고 구조체는 그대로 있어. 그대로. 이 뭡니까? 우리가 보면 이 포도밭에 가면 이렇게 계속 세워져 있는 그 철로 세워져 있는 파이프라든가 이런 것들은 하나도 안 다쳤어. 그대로 있는데 바람 불어서 피복재만 확 걷어가 버렸어요. 그러면 그런 경우를 피복재 단독 사고라고 그러죠. 피복재 단독 사고일 때는 똑같아. 손해액에 해당하는, 손해액의 10%에 해당하는 금액을 자기 부담금으로 하되 최저 10만 원에서 최고 30만 원까지만 적용해라 이거야. 30만 원까지만. 예를 들어서 피복재가 싹 떠내려가고 80만 원 피해를 입었어요. 80만 원 손해를 봤어. 그러면 자기 부담금이 얼마? 10만 원, 8만 원임에도 불구하고, 자, 피복재가 싹 날아가서 400만 원 손해를 봤어요. 자기 부담금은 30만 원, 10%가 40만 원임에도 불구하고, 자, 규정에서 10만 원에서 30만 원 범위 내에서 하라 그랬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나무 손해보장은 똑같고요. 가피자고. 자, 피해율은 피해주수 나누기 실제 결과 주수, 전체 주수를 말하겠죠. 자, 여기에도 자, 비가림 시설 과수 참대포라 그랬죠. 참다래, 대추, 포도인데 여기에도 수확량 감소 추가 보장 특약이 있었어요. 아까 수확량 감소 추가 보장 특약은 두 가지 항목이, 두 가지 품목이 가능하다 그랬죠. 포도복숭아, 포도복숭아. 여기에도 보험금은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곱하기 10%다. 10%다. 피해율은 똑같이 평수 미평이다. 이렇게 돼 있고. 자, 다음에 수확 전 종합위험 방식. 수확 전에 종합위험 방식이요. 수확 후에는 특정위험 방식. 품목이 두 개였어요. 뭐, 복분자하고 무화과. 자, 복분자는 경작불능 보험금이 있는 유일한 과수 품목이라 그랬죠. 그랬죠? 그래, 경작불능 보험금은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일정 비율인데 그 비율은 자기 부담 비율에 따라서 자, 45%도 될 수 있고 42%도 될 수 있고 40%, 30%, 40%, 35%, 30% 차등 적용한다 그랬죠. 자, 두 번째 과실손해위험보장. 마찬가지. 가피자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 부담 비율. 나무손해보장 똑같습니다. 자, 가피자인데 피해율은 고사된 나무를 실제 결과주수, 즉 과수원에 있는 보험에 가입한 나무 수로 나누면 된다는 거. 자, 다음에 종합위험 과실 손해보장 방식입니다. 자, 아까 내가 첫 시간에 분류할 때 종합위험 과실 손해보장 방식은 품목이 두 개 있다 그랬어. 뭐 오디하고 감귤, 오디하고 감귤. 자, 그래서 과실 손해보장 기본 OD를 보면 마찬가지. 가피자인데 피해율을 보면은 평년 결실수 마이너스 조사 결실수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 결실수를 평년 결실수로 나눠라. 이건 일반 품목의 수확량을 OD에서는 결실수라고 표현을 바꿔놓은 거예요. 자, 다음에 감귤 봅시다. 기본이 과실손해보장 똑같이. 근데 얘는 손해액 마이너스 자기부담금. 근데 이걸 나중에 문제를 풀어놓고 보면 똑같아요. 값이잖아. 근데 일단 표현이, 자, 감귤은 손자로 돼 있으니까 손해액 마이너스 자기부담금으로 해놓고요. 자, 손해액은 어떻게 구하느냐? 보험가입금액의 피해율을 구하면 되죠. 보험가입금액이 1,000만 원이다. 근데 30% 피해를 입었다. 그러면 손해액은 300만 원이 되겠죠. 그러겠죠. 자, 그럼 피해율은 어떻게 구하냐? 얘 피해율 구하는 것 별표 하나 쳐놓고 꼭 외워놓으세요. 감귤은 등급 내 피해 과실수, 등급 외 피해 과실수로 나눠요. 과실수를. 그래서 등급 내 피해 과실수에다가 등급 외 피해 과실수에 0.5를 곱한 것을 더해서 나누기 기준과실수, 기준과실수나 아까 내가 설명드렸던 기준수확량이랑 똑같아요. 기준과실수 곱하기 1- 미보상 비율이다. 똑같은 말, 자, 감귤은 등급 내 피해 과실, 등급 외 피해 과실로 나누는데 피해율은 등급 내 피해 과실수하고, 이건 전부 주어져요. 등급 내가 뭐고 등급 외가 뭔가는 고민할 필요가 없고, 등급 내 피해 과실수를 전부 합친 거 플러스 등급 외 피해 과실수를 전부 합쳐서 50%에 해당하는 것을 기준과실수로 나눠주고 1- 미보상 비율을 해주면 피해율이 나온다는 거. 이건 나중에 문제 가지고 익혀보게요. 자, 자기부담금은 보험가입 금액 곱하기 자기 부담 비율. 자, 내가 보험가입 금액이 1,000만 원인데 자기 부담 비율이 20%다. 그러면 자기 부담금은 얼마? 200만 원이 되겠죠. 200만 원이. 자, 다음에 과실손해 동상해 위험보장. 동상해 위험보장은 어떻게, 어떤 뜻이라 그랬어요? 수확기 이후 겨울 동상해로 인해 과실이 손해를 입었을 때, 수확기 이후니까 보험기간은 감귤이 감발수 10일이에요. 발아기부터 수확 종료 시점 단 11월 30일을 초과할 수 없다 그랬지. 그러면 수확기 이후라 그러면 11월 30일 이후니까 12월 1일이 되겠잖아요. 12월 1일부터 이듬해 2월 말 사이에 겨울 동상해로 인해서 과실이 피해를 입었을 때 보상해 주는 거. 보상해 주는 방법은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을 빼는 방법이 똑같고요. 근데 동상해 위험보장 특별약관에 따른 손해액, 이건 나중에 그냥 식을 쓰라고도 나올 수 있어요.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기사고 가로 열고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기사고 피해율이라는 건 동상해 특별약관 이전에 몇 프로의 피해를 입었는지 곱하기 수확기 잔여 비율. 옛날에는 수확기 잔존 비율이라 그랬는데 말이 좀 바뀌었어. 수확기 잔여 비율 곱하기 동상해 피해율 곱하기 1- 미보상 비율. 그것은 자주 써가면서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동상해 피해율은 어떻게 구하느냐? 수확기 동상해 피해 과실수 나누기 기준 과실수다. 근데 얘를 보면 자기부담금 구하는 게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적은 거. 자, 주계약 피해율. 주계약 피해율이랑 보통약관 피해율을 말하겠죠. 그 피해율에서 자기부담 비율을 뺀 거하고 0 중에 작은 거. 예를 들어서 자, 15%다. 주계약 피해율이 마이너스 내 부담 비율, 자기 부담 비율이 10%다. 이거하고 0 중에 작은 거. 대부분 0이 되겠죠. 자기 부담 비율이. 왜? 기존에 다 기사고, 그러니까 동상의 피해 이전에 내가 부담할 건 다 부담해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둘 중에 작은 거. 작은 거. 그러니까 자기 부담 비율은 거의 0이 나와요. 나중에 문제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되고, 자, 나무 손해 위험 보장. 똑같죠? 가피자 피해율은 고사된 나무 나누기 실제 결과 주수고요. 여기에 또 감귤은 과실손해 위험 추가 보장이 있어요. 마찬가지 피해율 곱하기 10%, 보험가입 금액 곱하기 피해율 곱하기 10%가 되네요. 자, 127페이지부터 128페이지까지는 또 내가 말했던 걸 그대로 그냥 적어놨어요. 한번 볼까요? 128페이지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 자, 복숭아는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에다가 병충해를 보장한다고 돼 있고, 나머지 자두, 밤, 호두, 매실, 살구, 오미자, 유자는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를 보장한다. 자, 종합위험 비가림 과수 손해보장 방식은, 자, 포도 참다래 대추는 자조화 종합위험 보장이고, 비가림 시설은 자연재해 조수해, 얘는 보통 약관이고 화재는 가로 열고 특약으로 돼 있죠. 다음에 수확전 종합위험 보장 방식 복분자 무화과인데, 자, 재해 발생 시기 이듬해 5월 31일 이전, 이듬해 6월 1일 이후 복분자 5말 6초라 그랬죠. 5말 6초. 복분자는 자, 5월 31일 이전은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 종합위험 보장이고, 6월 1일 이후는 태풍, 강풍, 우박 특정위험 보장이라 그랬어요. 자, 무화과는 7말 8초라 그랬죠. 7말 8초. 7월 31일까지가 자, 수확 개시 이전이고요. 수확 개시 이후는 8월 1일 이후. 그래서 이듬해 7월 31일 이전까지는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고 8월 1일 이후에는 태풍, 강풍, 우박을 보장한다 하는 거. 그리고 과실손해 종합위험 보장 방식은 오디하고 감귤인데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를 보장한다. 다 설명드렸던 거죠. 자, 다음에 보험기간입니다. 보험기간. 여러분, 제가 지난달에 수업하면서 보험기간을 보장 개시, 보장 종료 해가지고 외우면 쉽다 그랬죠. 기억나시죠? 자, 복숭아부터 볼까요? 복숭아. 자, 보장 개시, 보장 종료를 보는데 조금 특이한 게 있어요. 대부분이 계약 체결일 24시부터 수확기 종료 시점인데 이게 수확 개시 시점으로 돼 있는 유자가 하나 있고요. 유자. 유자는 수확기 종료 시점이 아니라 수확 시작하는 시점까지. 자, 하나하나 볼게요. 먼저 복숭아. 자, 복숭아는 계약 체결일 24시부터 수확기 종료 시점까지인데 그 수확기 종료 시점이 언제? 10월 10일을 초과할 수 없음 해놨죠. 그래서 저는 복개수 쌍10이라고 외웠다 그랬어요. 복개수 쌍10. 자, 자두. 자두는 수확 종료 시점인데 9월 30일을 초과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외웠다? 자개수구. 자, 끝에 뭐가 안 붙고 7이니 9니 10이니 이렇게 붙은 건 그달 말일까지입니다. 근데 특이하게 10월 10일까지만 보장해 준 게 있고 7월 20일까지만 살구같이 7월 20일까지만 보장 그 날짜가 지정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것은 제가 끝에를 붙였거든요. 그래서 복개수 쌍십하면 복숭아는 계약 체결 24시부터 10월 10일까지. 자개수구는 자두는 계약 체결일 24시부터 수확기 종료 시점인데 9니까 9월 30일까지. 자두 다음에 매실. 매실은 계약 체결일 24시부터 수확기 종료 시점까지인데 7월 31일을 초과할 수 없다. 그래서 매개수칠. 매개수칠. 다음에 살구.
살구는 계약 체결일 24시부터 수확기 종료 시점까지인데 그 수확기 종료 시점이 좀 특이해. 7월 20일을 초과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는 살계수 72, 살계수 72, 7월 20일을 초과할 수 없다. 다음에 오미자. 계약 체결일 24시부터 수확기 종료 시점까지인데 언제? 10월 10일을 초과할 수 없다. 그래서 <clears throat> 5개수 쌍10, 5개수 쌍10. 보면 10월 10일을 초과할 수 없는 건 3개 있어요. 복숭아, 오미자, 포도. 3개인데 일단은 하나하나 외우게요. 자, 다음에 밤이 나오네요. 밤.